네, 안녕하세요. 어떻게 서류 제출은 잘 하셨나요? 모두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모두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세 번째 영상으로 면접에 관한 영상을 이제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면접 너무 막막하죠. 저도 정말 그랬었거든요. 어디에 관련된 자료도 없고 삼 년 차였으니까 뭐 다 이런 다양하게 얻을 수 있는 것들이 없어가지고 걱정을 했었는데, 그래도 여기저기에서 발췌한 자료들을 토대로 제가 예상 문제를 작성을 해놓은 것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오늘 여러분들께 공개를 하면서 같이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업 대상자 평가 기준, 면접 평가에 관한 이 표를 지침서에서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평가 지표는 총 세 가지이고 이거에 관련된 평가 항목이 세 개, 다섯 개, 두 개가 있고요. 그래서 평가 항목별로 평가 문항이 있습니다. 이 문항이 그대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알고 있는지에 대한 질문을 만들어서 평가위원들이 질문을 하게 됩니다. 면접은 삼 대 삼, 다 대 다 면접으로 진행을 하게 되고요. 근데 이번 연도에도 똑같을지는 모르겠어요. 아무튼 그렇게 저는 진행을 했었고요. 그래서 이 평가 문항에 따라 가지고 예상 문제를 제가 그때 작성을 해봤는데 이것만 공부하셔도 충분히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저는 자신하고요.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를 한 것은 이 지표에 따라서 이 문항이 나뉘잖아요. 이 문항에서 나올 수 있는 예상 문제를 다 뽑았어요. 그래서 같이 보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농업에 대한 자세 부분이고요. 농업에 대한 자세는 적절한가? 라는 질문입니다. 그래서 예상 문제 일 번으로 현재 농촌의 문제점에 대해 자신의 생각을 말하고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해 주세요 라고 질문을 뽑아봤는데요. 그래서 저는 제가 생각했던 답변은, 저는 이제 농촌에서 이제 국가에서 기-, 빠른 기술을 보급하고 여러 가지 뭐 편리성과 농어촌의 발전을 위해서 제도들을 만들고 사업을 실행을 하는데, 우리 국민들이 농민의, 농민의 적극적인 배우려는 이제 자세와 의지가 중요하다. 그 제도와 이런 시행한 사업들은 준비된 사람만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전문적이고 이거를 수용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생각을 하면 분명히 그 사업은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제도들과 사업과 이게 이거 품종들을 이제 받아들일 수 있는 농가의 의지가 중요하고 기술 습득하려는 하는 자세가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시도들이 잘 이루어진다면 이제 농촌에서 이제 경쟁력 향상과 도시에서 인구 유입까지 기대할 수 있다고 생각했던 부분은 <clears throat> 이제 결국에는 이런 사업들이 잘 행해지고 있으면 지자체에서도 거기 그 부분 이제 특화시킬 수 있는 부분이 있을 테고, 그 특화가 되면은 결국 농촌에서 가장 불편한 게 접근성과 편리성이잖아요. 이런 부분까지 발전될 수 있다고 장기적으로 저는 장기적인 것으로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뭐 문제점이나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 이런 것들 생각해가지고 이런 답안지 작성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상문제 이 번으로 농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그래서 농업은 이제 국가의 경쟁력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경쟁력이면 브랜드다. 그렇기 때문에 뭐, 뭐 수출단지를 조성을 하고 매해 도와 시별로 지원을 받고 지원하기 위해 노력 중에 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문장을 하나 만들었었어요. 그래서 그 농산물은 이제 건물, 건물이랑 저는 비유를 했었거든요. 농산물을 뼈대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이 차 가공품이나 이걸 토대로 이제 만드는 음식들이나 이런 것들은 이제 부자재에 해당이 된다. 그래서 튼튼한 농산물 뼈대가 있어야지만이 뭐 좋은 이 차 산물도 나오고 뭐 다른 추가적인 산업들도 발전을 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저는 작성을 했었고요. 예상문제 삼 번으로 농업 경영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세 가지 이상을 이제 요소하고 이유를 함께 말씀해 주세요 라고 질문을 뽑아봤는데요. 그래서 농업 경영의 목적은 지속적인 소득의 극대화라고 생각을 한다. 그래서 세 가지는 우선 좋은 품질의 농산물을 재배하기 위한 저의 역량, 두 번째는 소비 트렌드의 변화에 맞는 가치 있는 농산물을 만들기 위한 차별성으로 고객을 확보하는 것. 그래서 이 부분이 지금 모든 여러분들이 어떤 작목이나 어떤 뭐 축산 부분에 계셔도 이 부분은 어디에다 해당되는 말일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외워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현재 소비 트렌드는 소득 증대, 고령화, 일 인 가구의 증가로 건강과 편의성, 안정성이 중시되는 방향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을 바탕으로 저만의 차별성을 갖는 제품을 생산할 계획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한마디 해주시면은 자기의 작목과 품종에 대해서 앞으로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 요즘에 시대의 흐름이 어떤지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구나라고 면접관들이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신뢰받는 농산물 재배하기 위해서 재배 처음부터 고객이 섭취하기 직전까지 온라인이나 에스엔에스로 지켜볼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신뢰성을 확보하는 데 있다라고 생각해요. 저는 신뢰성 부분을 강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유튜브도 시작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이제 제가 시작 단계부터 이제 작물을 생산해 나가는 모든 과정, 이제 소비자라든지 제삼자가 보면서 이제 신뢰성을 확보하기 위한 부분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이 정리를 하면 농산물 품질, 차별성, 신뢰성, 이거가 이제 경영에서 중요하다라고 좀 뽑았는데요. 여러분이 중요하다고 다른 걸 생각하시면은 여기서 추가하시거나 바꾸셔가지고 면접 보실 때 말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 다시 이로 목표의식인데요. 어떤 농업을 할 것인가가 첫 번째 예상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이제 재배하는 농산물 품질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다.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겠죠. 요즘에 소비자들도 저 이렇게 똑똑한 소비자들이 많아지면서 이제 똑같다, 포도면 포도다, 뭐 토마토면 토마토다라고 생각하지 않고 어떤 것이 품질이 좋은지 이런 것들을 명확하게 알고 이것에 찾아가는 소비 트렌드가 되고 있기 때문에 품질이 저는 첫 번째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저만의 문장을 갖는다 했잖아요. 그래서 농산물을 키우고 뭐 이 차 가공상품을 만드는 거 이런 것들 이제 건물에 저는 비유를 해가지고 이 문장을 하나 만들어가지고 면접 볼 때 이야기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 문장을 저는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거기 나가서 무엇보다도 이론과 실습 위주로 역량 강화하는데 시간 투자를 아끼지 않는 걸 최선을 다하고, 남들이 좋다고 무조건 따라하는 것보다는 이제 그 과학적 근거를 가지고 재배 활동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겠다. 그래서 그리고 두 번째로는 농업은 이제 단순히 생산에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똑똑하게 농사를 지어야 한다고 생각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밑에 항목에 보시면 스마트팜이나 육 차 산업에 관한 부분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이제 이런 산업들처럼 농업을 융, 아이티 산업과 이제 융복합시켜야 한다 이런 표현들을 써서 이제 농장에 맞게 설계해서 최적화 시켜가지고 고품질 농산물을 생산한 농업하기 노력하겠다. 이게 곧 스마트팜이겠죠. 예상문제 이 번으로 자기의 영농 동기, 청년 창업농을 준비하게 된 계기를 말씀해 주세요 라는 예상문제를 뽑았는데요. 그래서 저는 직업에는 귀천이 없다고 생각을 한다. 그래서 어렸을 때 이제 농업과 친숙하게 지냈었고, 이제 농업 관련 회사를 다니면서 어, 얼마나 그 국가에서 좋은 품질의 농산물과 이제 품종을 개발하기 위해서 노력하는지 알게 되어서 이제 저는 실제로 그 현장에 뛰어들고 싶었고, 이러한 좋은 제도가 있다는 것을 알게 돼서 이게 좋은 기회로 이, 이 청창농에 지원하게 되었다 이런 식으로 자-, 작성을 했거든요. 여러분도 이제 사업 계획서 있죠. 사업 계획서에 있는 나와 있는 영농 동기와 청년 창업농 이거를 같이 잘 조합을 해가지고 답안지, 면접 답안지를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본인의 선택 작목 그리고 이유에 대해서 예상문제 삼 번으로 뽑았는데요. 여러분들도 이제 선택한 작목을 이제 선택하신 이유가 다들 있으실 거예요. 뭐 이 작목의 무엇보다도 이제 차별성이 있어서 뭐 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가장 좋은 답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에게 영농 기술을 배웠기 때문에 전문적으로 할 수 있는 품종이다 라든지 중고, 아니, 농업계 고등학교나 대학교에서 전문적인 학사 과정을 밟으면서 영양 기술, 기술이라든지 재배 기술을 익혔기 때문에 누구보다 차별성 있게 재배할 수 있다든지, 가공 쪽에서 이런 기술이 있기 때문에 뭐 재배에서 넘어가서 이제 가공품으로서의 차별성을 갖는 어떤 것들을 생산해낼 수 있는 역량이 있다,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가지고 나만의 스토리를 이제 면접할 때 말씀해 주시면은 좋은 답변이 될 것 같습니다.
예상문제 사 번으로 청년 창업농에서 어떻게 생각하냐인데요. 우선은 청년 창업농에 대해서 제가 일 탄에서 지침 설명할 때 목적 부분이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드렸고 그 부분을 한번 훑어보고 갔었는데요. 청년 창업농이라는 제도는 농어촌의 유능한 젊은이들을 유입을 증대시켜 국가의 경쟁력이 농업의 부흥을 일으키고 고령화 추세 완화 등 농업 인력 구조 개선을 위해 마련한 정책 사업입니다. 라는 이 목적을 한번 읊어주시고 이제 거기서 이제 멈추지 않고 건실한 경영체로 성장할 수 있게 컨설팅 교육 지원도 하고 있죠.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영농기술 어떻게 익혀, 익혀야 될지, 어떻게 성공적으로 수확을 재, 수확물을 재배할 수 있을지 너무 막막했는데 이러한 제도가 있었기 때문에 전-, 농업 전문가로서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이 될 수 있겠다라고 저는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일 다시 삼으로 이제 영농 추진 의지 및 열정인데요. 자신의 장단점 어떻게 보완할지, 부족한 건 어떻게 보완할지 이런 질문들, 비슷한 질문들을 모아봤는데, 여러분들 보면 이력서 보면은 뭐 대학교 가든 어디 회사를 가든 항상 작성했던 부분일 것 같아요. 그것을 잘 녹여가지고 뭐 책임감 있고 부지런할 수 있는 이미지, 그런 장단점들을 잘 캐치하셔가지고 그걸 녹여가지고 작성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상문제 이 번으로 농업인이 되기에 어떤 노력을 했는지, 영농 기반을 마련하기에 어떤 노력을 했는지, 농업 경영에 어떤 교육을 받-, 받았는지 이런 교육적인 부분인데요. 이제 이게 위에랑 똑같은 맥락인 것 같아요. 어떤 뭐 고등학교 뭐 관련된 농업계 고등학교나 농업계 대학교, 부모님의 뭐 영농기술 뭐 이런 것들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잖아요. 그걸 이제 스토리를 녹여가지고 이것도 작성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농정착 가능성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역 공동체와 함께 성장하고 있는 자세를 갖추었는지에 대한 역량을 보는 건데요. 지역 공동체 어떤 활동이 있는가, 어떤 활동을 해나갈 것인가입니다. 저는 이제 그때 회사를 다니고 있었기 때문에 뭐 활동이라든지 이런 걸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이 이제 융화를 위해서 이제 농업인 대학교에 가서 이제 농업인들과 소통하는 것들, 그 다음에 농민 상담소라는 곳이 있어요. 다 읍면소마다 농민 상담소라는 곳이 있는데 거길 찾아가가지고 상담을 하고, 거기서 저는 이제 또 포도 작목반 회장님도 만나가지고 멘토멘티 사업까지 이어졌었거든요. 그런 노력을 했었다라고 저는 작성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그 공동체 활동을 하고 계신 게 있으면 작성을 하시고, 혹시라도 없다면은 지금이라도 뭐 다 각각 빠른 시일 내에 방문하셔가지고 이런 했던 것들, 활동을 했던 것들을 이제 한 가지의 스토리라도 가지고 있으면 면접 때 말씀하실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상문제 이 번으로 지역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점, 지역 농산물 경쟁력, 우리 지역 농산물 경쟁력 확보를 위해서 있는 방안이라고 예상문제를 뽑았는데요. 저는 이걸 위해서 좀 검색도 많이 하고 어, 지자체나 이런 시에서 내가 선택하고자 하는 작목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고 어떤 사업들을 추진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많이 공부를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생-, 선택한 작목이 포도, 포도인데 이 포도가 그래서 지역에서는 특화 작목으로 선정된 작목이었고, 이 작목, 이 작목을 이제 수출로도 이제 확보, 확대하기 위해 가지고 과수 조성장치를 만들기 위해서 사업에 출범을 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을 저는 뉴스나 뭐 구글링을 통해 가지고 정보를 확보를 해가지고 이걸 면접 때 이런 내가 선택하는 작목이 특화 작목으로서 이런 가치가 있다. 그래서 지속 가능한 포도를 생산하기 위해서 이제 이미지화하고 마케팅하는 데 최선을 다하고 이 차 가공 산업으로 이제 저는 와인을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 와인 부분에 대해서 녹여서 작성을 했습니다. 예상문제 삼 번도 이거와 같이 비슷한 맥락으로 작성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역사회에 이바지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했는지 그 위에 이 번과 비슷한 맥락입니다. 그 다음에 목표의 구체성입니다. 그래서 본인만의 차별화 전략이 있다면 무엇인지 이거에 대해서 설명해달라. 이, 이 부분을 저는 뭔가 무조건 물어볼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 제일 좀 신경을 썼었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뭐 저희가 스토리텔링 한 부분이 있잖아요. 그 부분을 이제 녹여가지고 작성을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노력을 바탕으로 이제 차별화, 차별화 좋죠. 어떤 게에서든 똑같이 간다는 것보다 나만의 차별화가 있고 나만의 역량이 있고 나만의 기술이 있다. 이런 단어들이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경영다각화를 통해서 수익 증대시킬 수 있어서 최선을 다할 계획이다 라고 저는 답안지를 작성해 봤습니다. 그래서 실현 가능성 부분인데요. 지원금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 앞으로의 자금 운용 계획이 어떠하냐라는 예상 문제를 일 번을 작성을 해봤는데요. 이제 처음에 이 부분은 그 사업계획서에 보시면 자금 조달 계획이 있을 거예요. 거기에서 융자금 삼억, 자부담 얼마 해가지고 어떤 걸 구입하고 이거 이 부분을 그냥 간략하게 몇 문장, 문장화 할 수 있게끔 이제 문장을 그걸 보시고 만드셔가지고 이거를 면접 보실 때 풀어서 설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상 문제 이 번도 오 개년 계획이라든지 농업 경영 시 들어가는 자금 확보 계획, 십 년 뒤의 모습까지 이걸 저는 예상 문제를 뽑아봤는데요. 그러니까 저는 이 문제를 만들 때 이 범위 안에서 무조건 나온다라고 생각하고 이제 최대한 이제 끝과 끝을 뽑는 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안에서 여기에서 제가 뽑은 문제들만 충분히 공부하시고 답안지 작성해 보셔도 충분히 면접 때 대답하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만물 기르는데 이 년간의 순이익률이 높지 않다. 이렇게 현실적으로 이제 시작을 했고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표는 어떤 거냐면 이 탄에서 표 일 년차, 이 년차, 삼 년차, 사 년차, 오 년차 그 표를 가지고 이 부분을 이제 구체적으로 좀 어떻게 할지 이제 문장화 해가지고 풀어가지고 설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빌드업 나갈지 베이스 삼아서 현실성 있게 답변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업 계획서 보시고 그 표 보시고 풀어서 설명하시면 돼요. 예상문제 삼 번으로 농업 경영을 하고 나서 나올 일 년 매출을 얼마를 정했고 그 이유를 함께 말씀해주세요 했는데, 근데 이게 현실적으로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일 년 매출은 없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무작정 매출을 위해서 무리하게 키우는 것보다 충분한 영양과 건강한 나무의 생장을 위해 노력하겠다. 그래서 정착 지원금을 적극 활용하고 모아놓은 자본금을 활용하겠다라고 전 자-, 그 대-, 답안지를 작성을 했고요. 사 번으로 이제 농업 경영이 잘 되지 않을 경우 대비 방법. 제가 끝과 끝을 만드는 게 좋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대비 방법 어떻게 할지 여러분들도 한두 가지 정도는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답변하실 때 혹시라도 여쭤보시면은 답변할 수 있게끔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성장 가능성인데요. 스마트팜 육 차 산업, 미래의 성장을 주도할 계획을 갖추었는가입니다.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뭐 아이티와 농자, 농산업이 합쳐지면 이제 스마트팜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처음에 이제 이론적인 부분이고요. 이 이론을 가지고 나의 작물과 어떻게 연관시킬지, 그리고 피엘에스 농업, 에프티에이, 그 다음에 이슈, 뉴스 관련 내용을 예상 문제 이 번으로 뽑았는데요. 이거는 이제 정리된 이론 같은 것들이에요. 그래서 이론 같은 거 한번 쭉 보시면 되고, 최근 뉴스 이슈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농촌진흥청에서 키워드로 삼은 대표적 꼭지가 치유농업과 청년농업이에요. 그래서 전 치유농업에 대해서 최근 뉴스를 풀어서 이렇게 작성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예상문제 삼 번으로 스마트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인데요. 그래서 스마트팜에 대해서 이론적인 부분을 이제 공부를 충분히 하시고, 스마트팜은 이제 정보가 아무래도 엄청 대량으로 정보들이 쏟아져 나오잖아요. 그거를 이제 잘 정리하셔가지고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지 간단하게 문장으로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프티에이 또한 에프티에이랑 뭐 내 작목이랑 어떤 영향이 있는지 구글링 하셔가지고 뉴스라든지 이런 것들 발췌해가지고 한두 문장 정도 암기해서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생활소득 불안정하여 영농정착 지원금, 농지 자금, 교육 등 종합지원이 필요한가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월 매출 어떻게 되고 어떻게 사용할지 영농정착금을, 그래서 왜 본인에게 필요한지 말씀해 주세요. 그래서 저는 삼십 퍼센트는 생활비, 칠십 퍼센트 농자재인데 현재 지금 오십 퍼센트는 농자재를 구입하고 있는 것 같고 나머지 생활비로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농장 운영에 대부분 사용할 계획이라고 저는 작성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창업 역량 부분인데요. 그래서 재배 기술 및 농장 경영을 필요한 것들이 어떻게 배울지, 앞으로 농업을 위해 어떤 교육, 교육을 받을 것이며 경영 과정은 어떻게 적용할지, 뭐 이런 재배 기술은 어디서 조달할지 이런 것들, 이건 교육적인 부분이죠. 그래서 재배에 대해서 교육은 이제 아무래도 필수라고 생각을 한다. 그래서 뭐 음, 농식품인력개발원, 농업포털교육, 농촌인적자원개발센터 이런 국가 기관들에서 교육에 적극 참여하고 역량을 기를 수 있도록 하겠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교육에서 끝나지 않고 이제 운영관리에 도입해서 적극적으로 이제 실행을 할 계획이다라고 이제 전 작성을 했고요. 그래서 청년 후계농으로서 필요한 이성, 친화력, 소통 능력 이 부분인데요. 예상문제 일 번으로 현재 지역민과 교류, 조화를 이루기 위해서 하고 있는 활동은 인데요. 그래서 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농민상담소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 년차, 삼 년차이신 분들은 뭐 사이치에 가입되어 있으시면 이런 활동들을 했다 이런 것들을 작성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마지막 예상문제 이 번으로 지역 주민과의 갈등. 마을에서 오랫동안 살아온 어르신들 입장에서 여러분들이 외지인이기 때문에 트러블이 일어날 수 있다. 어떻게 해결하냐. 그래서 지역 주민과의 갈등은 최대한 생기지 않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저는 외부에서 온 사람으로서 그 고장의 색깔과 문화에 따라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르신의 말씀을 귀담아 듣고 제 의견과 혹시 다르더라도 앞에서는 무조건 수긍하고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것입니다. 너무 정석이지 않나요? 너무 좋죠? <laughs> 혹시라도 갈등이 생긴다면 먼저 찾아가서 저의 속마음을 이야기하고 서로 소통과 배려, 화합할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가져서 갈등을 바로 해소하도록 할 것이다. 이러한 갈등이 발생하지 않으려면 웃는 얼굴과 어른을 공경하는 말투로 생활한다면 지역민들과 잘 융화돼서 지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마무리를 지었네요. 지역민과의 소통은 일단 귀농귀촌을 만약에 저처럼 하시게 되면 아직 아예 저처럼 타지에서 오시게 되면 엄청 관심이 많아요. 근데 이런 소통들이 이제 웃는 얼굴로만 해서는 안 될 부분, 안 되는 부분도 있고 좀 정말 인간관계는 항상 힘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정석대로 여러분들의 정직한 속마음을 작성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준비한 면접 질문지를 토대로 제가 이제 면접 예상 답안지를 작성한 것을 같이 살펴보았는데요. 여러분들도 제가 작성한 예상 문제를 토대로 자신만의 스토리를 작성을 해보고 거기에 맞춰가지고 답안지를 작성해 놓으면은 면접 때 편하게 대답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아까쯤에 말씀드렸듯이 내가 뭐 농업에 관련돼서 살아온 환경이라든지, 그래서 부모님과 어떤 재배를 배울 수 있었다 이런 거라든지, 뭐 고등학교, 농업계 고등학교라든지 농업계 대학교, 농업 관련 회사 이런 경험들을 토대로 난 전문 역량을 가지고 노-, 전문 농업인으로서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을 가지고 있다, 이런 식의 스토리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작성을 하다 보면은 결국 자신만의 차별화된 어떤 스토리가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모두 다 똑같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난 차별화된 작목을 만들 수 있고 품종을 키울 수 있고 이걸로 이 차 가공도 할 수 있다. 이렇게 어필을 해주시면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네 가지 외워야 될 거, 스마트팜, 육자 산업, 피엘에스, 에프티에이 이런 것들을 이론적으로 좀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도 뭐 외우는데 힘들었지만 여러분들은 저보다 똑, 더 똑똑하시기 때문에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런 것들 이론적으로 외우고 나머지는 도덕적인 그런 질문들이기 때문에 충분히 답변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여러분들 모두 좋은 결과 있으실 겁니다.
이제 이렇게 서류 면접 관련된 동영상을 총 세 편으로 나눠서 찍어봤고요. 여러분들 모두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고 합격하시면은 댓글창에 합격했다고 많이 달아주세요. 그러면 저도 축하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